디자인 중에 뭐가 싫길래 왜 싼타페가 별로라는 거야? 뭔데?
너무 투박해.
근데 나는 투박한 게 너무너무 좋은데 네모네모한 거 엄청 좋아하는데 그 전에 찍었던 PD님도 싼타페 생각보다 되게 너무 투박스러운데 너무 디자인이 큰데 조금 부담스러운데 이 생각을 하시더라고. 어쨌든 시승을 한번 해보면서 천천히 한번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실내 쩔지? 실내 너무 예쁘지 않냐? 블랙으로 다 통일되어 있는 게 이렇게 예쁠지 몰랐다. 나라면은 무조건 블랙에 블랙.
일단 여기가 제일 마음에 들어.
여기 너무 예쁘지?
말이 안 돼. 원래 이런 공간 자체가 없지.
그치? 그리고 이 밑에 봐.
널찍하게 없지.
이 밑에 공간 수납 쩔어.
<laughs>
근데 대성아 이거 봐. 여기 이거 있잖아. 근데 또 이거 봐. 이거.
오, 야, 기가 막힌다, 근데.
수납 미쳤지? 야, 여기에 내가 볼 때 내 종아리까지 들어가 다.
그건 아니지. 깊게 넣을 게 있나, 근데?
그럼 여기 음료수 같은 거 막. 차에 수납 공간이 어쨌든 조금이라도 더 있으면 좋지 않아? 막 여기에 숨기고 싶은 거 넣고 있을 수 있잖아. 이거 엄청 좋다니까. 그거 또 보여줄까? 좋은 거?
뭐. <laughs> 뭔데, 이거?
뒤로도 열려. 짤지?
뒷자리 사람도 좋아하겠다, 이거.
그러니까 이게 어쨌든 이 차량 자체가 좀 아웃도어 막 캠핑용 레저 활동을 하시고 막 이런 분들을 위한 타겟층이다 보니까는 뒤에서 생활하는 게 더 많을 거 아니야? 장난 아니야.
난 앞쪽이 너무 마음에 든다. 공간이 너무, 일단 여기가 너무 편해.
자, 그럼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 기대. 차가 근데 진짜 크단 말이야. 우와! 되게 처음에 이 엑셀을 딱 밟았을 때 나가는 그 부드러움이 조금 충격적으로 굉장히 좋은 것도 있는데, 두 번째로 나는 이 핸들 그립감이 진짜 좋아요. 좀 이따 너 이거 운전할 일 있거든? 한번 느껴. 이 잡았을 때 이 편안함 뭐지? 나 큰 차가 맞나 봐, 나랑. 내가 큰 차를 탔을 때 좀 이렇게 탈 때 시트 포지션이라던가 이 운전할 때 이 느낌이 되게 편안하다고 해야 되나?
너무 부드러워, 지금.
실내가 거의 다 좀 뭔가 소재들이 다 고급스러운 느낌이야. 그 우리가 아는 이런 뭔가 플라스틱이 그런 플라스틱이 아니다?
맞아, 맞아.
다 이렇게 만져지는 부분은 고급스러워 좀. 확실히 차값이 올라간 만큼 확실히 좋아졌네.
얼만데요?
이거 시작가가 3,546만 원. 그 다음 등급은 3,794만 원이고 캘리그래피 제일 높은 등급은 이상 안 할게. 보통 싼타페 살라 그러면 4천만 원 이상을 생각하긴 하지. 아무래도 옵션까지 다 포함하면.
그래도 4천까지는 보지. 가족 단위로 타는 차니까.
고속도로를 달리고 있는데요. 이 차가요, 일단 너무 조용해. 와, 정숙성 하나 진짜 끝내준다. 그지?
저속에는 너무 전기차 같아.
맞아, 그 정도로 소음이 다 차단되어 있는 느낌이랄까? 고속으로 쭉 달릴 때의 느낌이 뭐냐면 이 밑에 하부가요, 고정되어 있는 느낌이랄까? 약간 카메라에 짐벌을 끼우면은 손떨림을 잡아주잖아요, 짐벌이. 밑에 약간 그 짐벌이 달려있는 듯한 느낌이랄까? 이 꿀렁임이 없어.
느껴지는 게 많이 없어.
그냥 제가 이렇게 앉아있는 이 시트 포지션 그대로 쭉 나가는 느낌이랄까?
아, 좋아.
너 방금 스포츠 타다 왔잖아.
음.
비교해봤을 때 어때?
일단 꿀렁거림 자체가 있기 때문에.
근데 그거 알아? 이 싼타페도 너랑 똑같은 DCT야.
아?
응. 이 밟았을 때 이 힘이 확실히, 오,
오호호호호.
이렇게 큰 차가 와 되게 안정적으로 나간다.
오호호호.
야, 되게 되게 안정적으로 나가지, 그치? 오. 차선을 바꾸거나 할 때도 특유의 SUV만의 그 양 옆으로의 살짝 띵띵? 이 느낌이 없어요.
맞아.
소렌토를 탔을 때 확실히 이 시트 포지션도 굉장히 높고 차체감이 되게 높다라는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무게 중심이 뭔가 위에서 이렇게 쫙 가는 듯한 느낌인데 싼타페는 좀 특유의 제가 앉은 그 느낌 그대로 가다 보니까는 시트 포지션이 되게 분명히 아래에 있지 않는데도 제가 이렇게 뭔가 앉아서 이렇게 딱 뭐랄까 시트 포지션 내려가서 달리는 듯한 느낌?
세단 타는 느낌이야, 지금.
완전 풀 체인지여가지고 당연히 금액이 올라가는 건 당연했지만 생각보다 너무 되게 섬세하고 굉장히 실용적인 부분들도 진짜 많이 나오고 이 승차감도 훨씬 더 좋게 개선이 된 것 같아가지고 금액이 충분히 오를 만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승차감을 보는 것보다 이런 적재 공간이라든가 실용적인 부분을 또 되게 많이 보시잖아요. 역시나 싼타페는 패밀리카라는 그 수식어를 또 뺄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게 디자인적으로만 보고 내부에서만 봤을 때는 되게 실용적이고 적재 공간도 넓고 정말 이래가지고 캠핑, 차박, 레저 이런 거에 포커스를 많이 맞췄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주행을 시작하면서 느껴지는 건 역시 이 패밀리카로서의 그 수식어는 포기하지 않았구나. 이게 또 느껴진 게 이게 애기가 얼마나 조용히 잘 잘 거야. 굉장히 편하네요. 그리고 운전자 입장에서 좀 편안하고 옆에 탄 조수석의 입장에서도 굉장히 편안한 승차감을 좀 오다 보니까는 이게 확실히 이 장거리 운전이나 어디 가거나 이럴 때 굉장히 편안할 것 같아요.
무조건 타봐야 돼.
왜 이게 불호지? 이 디자인이 대체 왜 안 이쁘다는 거지? 막 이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
이게 차키야? 오.
출발! 우와, 방금 너무 비포장도로에서 와 이렇게 했던 것 같아. 지금은 제가 이렇게 2열에 앉아 있는데요. 확실히 이 조수석과 운전석에서 오는 것보다는 뒤에가 약간 올라간 듯한 느낌이 확실히 오네요. 포지션 좀 낮출 수 있나? 와우, 뒤에도 전동 시트 있어. 어때 어때? 코너를 이렇게 막 돌고 있는데 어때 어때?
몸이 편안해, 지금.
그치? 되게 안정적이지? 운전대 잡는 순간 뭔가 그 운전대 그립과 어때 그?
장난감 같아. 부드러워가지고 이게 뭔가 움직이는 것 같지가 않다.
응.
와. 그래도 이제 보이네.
그래, 헤드업이 진짜 친절하지? 뒷자리를 타보니까 느껴진 게 뭐냐면요, 이런 데가 이렇게 푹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 일자로 쫙 뻗어있는 이런 부분들이 안에 공간을 되게 넓게 뽑으려고 일부러 디자인을 그렇게 했나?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안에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넓어요. 2열 공간은 사실상 와 진짜 너무 넓어가지고 더더욱이나 좋은 거는 이 위에 이 헤드룸 공간이 말이 안 돼요. 지금 오늘 같이 온 친구가 키가 180이지 너.
응.
180인데도 불구하고 조수석에 앉았을 때도 굉장히 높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 여기가 조수석보다는 2열 공간이 훨씬 높아요. 너 여기 앉으면 진짜 너 진짜 너무 충격 먹겠다.
2열에도 한번 타봐야겠는데.
이렇게 보면은 이 스피커도 엄청 크다. 차가 큰 만큼 아무래도 이 모든 스피커도 그렇고 송풍구도 그렇고 다 큰 것이야.
뒤에도 이렇게 수납이 있구나. 우와! 아, 이 앞에 이게 일로 이렇게 빠지는구나. 이거 대박인데? 와, 이거 이렇게 열고서 이걸 빼면요, 여기 안에 이 공간이 엄청 깊다고 했잖아요. 이렇게 딱 하면은 여기서 이렇게 하면요, 우와! 물이 여기 있는 게, 아, 여기 있는 게 이렇게 나오는구나. 이거 음료수 넣으면 좋겠네, 진짜. 이런 건 몰랐네요. 운전석이랑 조수석에서 느꼈던 이런 느낌이 확실히 2열에 왔을 때는 조금 덜해요. 한 20% 덜해요. 근데 이거 개방감은 미쳤어요. 창문도 큼직큼직하게 엄청 크지. 글라스 루프도 장난 아니죠. 이거 봐요. 와, 이게 열렸다면, 여기가 막히지 않았다면, 그냥 쭉 파노라마 완전 썬루프로 쫙 펼쳐져 있었으면 진짜 대박이었겠다.
내 차 하고 싶다 이거. 너무 투박해. 너무 투박해.
이 차 진짜 할머니 좋아하시겠다. 할머니가 원하는 게 이런 건 것 같은데, 다 보이는 거. 애들도 이렇게 탔을 때 어쨌든 답답하지 않으니까 엄마 타고 여기 애기 이렇게 카시트 해놓고 하면 얼마나 넓어.
그렇지, 그렇지. 헤드업 디스플레이 처음 써봐요. 내 차엔 없거든. 옵션 넣어도 없어.
리뷰할수록 느껴진 게 와, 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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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경 많이 썼다 이 생각이 엄청 많이 들어요. 우리 잠깐 멈췄다가 3열로 가서 타야겠다. 와, 제가 이렇게 3열에도 지금 한번 앉아봤는데요. 와, 뒷자리는 근데 확실히 여기가 좀 짧아가지고 제가 볼 때는 제 키 정도가 좀 맥시멈이지 않을까? 높이는 사실상 키가 더 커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이 시트 포지션 여기가 밑에 있다 보니까 이 다리가 조금 불편할 것 같아서 여기서는 약간 이렇게 아빠 다리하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? 아빠 다리하고 가면 편하긴 하겠다. 오! 당겨서 등받이를 딱 대면은 좋은데? 너무 신기해. 어머 어머 어머, 이거 웬일이야. 2열에서 3열의 차이는 제가 볼 때 이 시트 앉았을 때 이 딱딱함이라든가 이런 질감의 차이가 있거든요. 승차감 차이가 생각보다 심하지 않아요. 되게 의외다. 포지션들이 조금 불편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냥 앉았을 때 이 승차감 느낌에서는 그냥 제가 아는 SUV 뒤에 타고 있는 듯한 느낌이랄까? 아, 그래도 차이가 있긴 하다. 운전석에서 느끼는 것보다 좀 20% 좀 절감돼서 느낌은 또 2열에서 오고, 2열에선 한 여기의 차이가 한 10%? 15%? 이 정도 되는 정도 느낌이랄까? 좀 비슷해요. 근데 이게 시트가 조금 더 딱딱한 듯한 느낌이라서 이게 좀 불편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땐 뒤에서 충분히 타고 그냥 갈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느낌이에요. 네, 이렇게 오늘 싼타페 차량 제가 직접 시승을 해보고 또 뒷자리를 타보고 이렇게 해봤는데요. 시승을 할 때 가장 궁금했던 포인트가 저는 솔직히 그거였어요. 2열이랑 3열이 있잖아요. 과연 승차감은 어떨까? 주행감은 어떨까? 정말 너무너무 궁금했었는데 승차감이랑 주행감에서 와, 씨, 깜짝 놀랐잖아. 그지? 너무 놀랐잖아, 사실. 이 신형 싼타페는 정말 시승을 꼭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진짜, 진짜, 진짜 좋아. 리뷰를 하면서 또 느낀 게 뭐냐면 제가 싼타페를 지금 두 번째 만나는 거지만 너무 시간이 부족해요. 내부에서 굉장히 섬세한 부분도 많고 신경 써준 것도 많고 디자인을 다 떠나서 되게 실용적이고 굉장히 공간 넓고 막 진짜 엄청 좋은 거 많았거든요. 다 못 담아내겠어. 기대하면서 기다리면서 오늘은 아쉽지만 여기서 리뷰 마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바이바이. 이 싼타페 미니미 버전이 나왔으면 좋겠어. 그러면은 내가 사고 싶다. 대성이 내가 신기한 거 보여줄게. 일로 와봐. 이거 이렇게 잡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다? 엄청 크지, 차?